저 아래가 그 주차장이고요. 거기서 한 5분? 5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은 이런 식으로 영남 제일문이죠. 이게 원래 주흘산, 저기가 주흘산이니까 문경새재 넘어가는 관문에 이렇게 문이 있어, 이렇게. 그리고 저 문을 넘었으면은 거기에 이제 문경 그 오픈 세트장 그 막 촬영하는 거 있잖아요. 그 이방원도 찍고 조선시대 뭐 고려시대 뭐 이렇게 찍는 거, 그걸. 그래서 여기가 보시면은 여기 그 실제 사이즈는 보통 산성보다 한 75%? 그 정도로 작어. 작은데 그래도 영상 촬영하면은 잘 모르죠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대부분 뭐 성벽 전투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여기서 많이 찍는 것 같아. 아주 그냥 단골로 나오는 곳이라고. 양쪽으로 이렇게 저 위에 성벽 보이시죠? 이렇게 쭉 성벽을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잘 해놨어, 잘 해놨어. 아, 야, 참 문경. <laughs> 야, 이거 멋진데 여기. 근데 실제로 옛날에 이 문경새재를 넘어서 한양으로 과거 보러 갈 때, 시험 보러 갈 때 이렇게 일로 지나다니는, 이 실제 지나다니는 길이잖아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절로 넘어오면 저게 조령인 거, 조령. 조일전쟁 때도 조령에서 저기서 막았어야지. 탄금대에서 막다가 박살이 났잖아요. 조령까지 올라와서 막았으면 되는데. <laughs> 그거 주장한 분이 김여물 장군인데. <laughs> 여기 영남 제일문. 이야, 이게 입구에서 여기 올라와가지고요. 이렇게 보면은 꽤나 이렇게 멋있어 보여. 멋있어, 멋있어. 그 문경새재 저 세트장 들어가실 때 들어가는 거는 셔틀 타고 올라가시고 2,000원 내고, 내려올 땐 천천히 걸어오시면 되니까 내려오시면서 한번 구경하시고 그리고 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아래 주차장까지 천천히 걸어가시고 한 5분이면 내려가요. 야, 멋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